자, 함수의 극한을 우리가 응용하는 부분을 같이 볼 건데 함수의 극한 응용은 무엇이냐면은 자, 예를 들어서 미정계수를 결정한다는 얘기야. 미정계수란 얘기는 뭐냐면은 계수가 미정, 결정되지 않은 걸 우리가 그 계수를 찾아주는 거, 계수를 결정해주는 문제들을 해결한다는 거지. 그럼 예를 들어서 자, 어떤 함수 fx랑 gx가 있었는데 자, x가 a로 가까이 갈 때 gx분의 fx라고 하는 요게 L이라는 값으로 수렴한다고 했던 거야. 오케이? 근데 수렴한대, 그치? 어떤 값을 갖는다는 얘기야? 근데 보니까 x가 a로 가까이 갈 때 gx라고 하고 있는 지금 분모에 있는 애가 뭐가 되면은 0이 되면은, 그치? 그럼 반드시 분자도 뭐가 돼야 된다는 얘기야? 0이 될 수밖에 없다는 얘기야. 왜냐면 우리 분모는 0이 될 수 있다 그랬어, 없다 그랬어? 없다 그랬잖아, 그치? 그래서 이런 문제는 어떤 형태로 나오냐면은 limit x가 1로 가까이 갈 때 x-1분의 뭐 x제곱 플러스 a야. 이렇게 나왔어. 근데 이게 얼마의 값으로 수렴한대. 얼마의 값으로 수렴한다 그랬냐면은 2. 됐어? 자, 그럼 지금 분모가 0이 되지? 그럼 분자도 0이 돼야 된다는 얘기야. 무슨 얘기냐면 limit x가 1로 가까이 갈 때 x제곱 플러스 a도 0이 돼야 된다는 얘기. 그러니까 지금 1 플러스 a가 0이 돼야 되니까 아, a가 마이너스 1인 거지? 그럼 그걸 여기다 다시 대입을 해보면 어떻게 되는 거야? limit x가 1로 가까이 갈 때 x-1분의 x제곱 마이너스 1이잖아. 그럼 x-1, x 플러스 1 이렇게 약분이 돼서 1을 대입하면 2로 수렴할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분모가 0이 되는 이유는 그 0이 되는 인수가 분자 분모에 공통으로 들어있기 때문이라서 분모가 0이 되면 반드시 분모, 그 분자도 0이 돼야 돼. 그건 뭐냐면 수렴할 때 얘기하는 거야. 그러면 이번에는 자, 수렴하는 값이 0이 아닌데 분자가 0인 거야. 그럼 반드시 분모가 0일 수밖에 없다는 얘기야. 자, 무슨 얘기냐면은 자, limit x가 이번에는 1로 가까이 갈 때, 아, 1로 가까이 갈 때 똑같으니까 뭐 2로 가까이 갈 때 x 플러스 a 분의 x제곱 마이너스 4 이렇게 됐어. 어? 근데 얘가 그 지금 분자에다 0, 2 대입하면 0 되잖아. 근데 이 수렴하는 값이 0이 아니라 어떤 다른 값인 거야. 어떤 값? 뭐 예를 들어서 뭐 4 뭐 이렇게 해볼까? 그러면 봐봐. 그러면 분모가 뭐가 될 수밖에 없다는 거야. limit x가 2로 가까이 갈 때 x 플러스 2라고 하는 요 함수의 극한값이 0이 돼야 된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2 플러스 a가 뭐란 얘기야? 0이니까 아, a가 마이너스 2란 얘기지? 그럼 그걸 다시 여기다 대입하면 되잖아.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limit x가 2로 가까이 갈 때 x 마이너스 2분의 x 제곱 마이너스 하니까 x 마이너스 2, x 플러스 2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약분이 되잖아. 그래서 대입하면 4 이런 식으로 나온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L이 0이 아니야. 극한값이 0이 아닌데 분자가 0이면은 반드시 분모에도 0이 되는 다른 친구랑 정리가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야. 그치? 자, 그래서 두 번째로 내려오면 두 함수 fx, gx에 대해서 자, 이 함수가 뭐 할 때, 수렴할 때 지금 x가 무한대로 가는 거지, 그치? 자, x가 무한대로 가까이 갈 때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인 거야. 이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이 어떤 값으로 수렴하려면, 0이 아닌 값으로 수렴하려면 fx와 gx의 차수가 같아야 된다는 얘기야. 왜냐면 우리 이런 문제 어떻게 했었냐면은 fx의 차수랑 gx의 차수가 만약에 fx라고 하는 분자의 차수가 더 큰 경우 있었잖아. 분자의 차수가 더 큰 경우는 어떻게 됐었냐면은 얘가 양의 무한대나 음의 무한대로 발산한다 그랬어. 근데 만약에 분모의 차수가 더 큰 경우에는 어떻게 된다 그랬어? 뭐 0으로 수렴한다고 했던 거 기억나지? 그래서 이제 뭐 분자 분모의 차수가 같을 땐 최고차항의 계수들만 체크해가지고 그냥 극한값 구해준다고 하면 됐던 거, 그치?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아래의 문제를 예시로 지금 한번 보면, 지금 보면 x가 1로 가까이 간 때 지금 분모가 이미 0이지? x에다 1 대입하면 0이잖아. 근데 어떤 값으로 수렴했으니까 아, 분자에도 1 대입하면 0이 돼야겠구나. 그게 나온단 말이야. 그러면 1을 대입해보면 1 플러스 3 마이너스 k, 그러니까 즉 이게 0이 돼야 돼. 아, 그러면 2 마이너스 k가 0이니까 k가 2란 소린 거지? 그러면 k에다 다시 뭘 대입해봐야 돼? 2를 대입해봐야 된다는 얘기야. 그럼 x 마이너스 1분의 루트 x 플러스 3 마이너스 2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근데 여전히 둘 다 대입하면 0분의 0꼴이니까 자, 0분의 0꼴인데 지금 루트가 있으니까 우리 어떻게 해야 돼? 유리화 해야겠지, 유리화. 그래서 루트가 있는 쪽에다가 뭘 해주는 거야? 유리화. 이거에 합꼴을 곱해주는 거야. 그럼 limit x가 1로 가까이 갈 때 루트 x 플러스 3 마이너스 2 여기에다가 루트 x 플러스 3 플러스 2를 곱해주고 자, x 마이너스 1 이렇게 놓는 거야. 물론 지금 k만 구하면 된다 그래서 여기서 끝인데 극한값까지 구하는 걸 해볼게. 그럼 자는 제곱 빼기 제곱이니까 x 플러스 3에서 4를 뺀 거. 여기도 곱해야 된다. 근데 분모에도 이렇게. 그러면 얘가 이렇게 루트 x 플러스 3 플러스 2가 있잖아. 이렇게 약분되지? 그럼 뭐야? 루트 4 플러스 2분의 1. 그러니까 즉 4분의 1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지. 됐어? K값은 2고. 자, 그러면 함수의 극한의 대소관계는 어떻게 체크하는지. 자, 얘는 함수 fx랑 gx가 있어. 자, 근데 각각 x가 a로 가까이 갈 때 l이라는 값이랑 m이라는 값이랑 이렇게 수렴한다는 거야. 자, 그러면 만약에 fx가 gx보다 같거나 작으면 그거에 대한 극한값도 같은 대소관계를 갖는다고 보는 거야. 오케이? 자, 그러면 만약에 fx, hx, gx가 대소관계 이렇게 가죠. 그러면은 모두 대소관계를 성립해야 되냐면은 limit x가 a로 가까이 갈 때 fx랑 limit x가 a로 가까이 갈 때 hx랑 limit x가 a로 가까이 갈 때 gx가 아래와 같은 대소관계를 성립해야겠지, 그치? 그러니까 지금 얘가 L이라 그랬으니까 L보다 큰 거야. 뭐가? limit x가 a로 가까이 갈 때 hx가. 그럼 그 다음에 m보단 같거나 큰 거지. 근데 L이랑 M이랑 같은 값이라는 거야. 그러면 당연히 어떤 L보다 같거나 크고 L보다 같거나 작은 건 L밖에 없잖아. 그러니까 limit x가 a로 가까이 갈 때 hx가 L이다 이렇게 나오는 거지. 됐어? 자, 그래서 뒤로 넘어가서 근데 여기서 지금 뭐 한 가지 부연 설명을 하면은 자, fx랑 gx랑 같지 않아. 근데 limit x가 a로 가까이 갈 때 fx랑 limit x가 a로 가까이 갈 때 gx의 대소관계는 그럼 이렇게 나와야 될 것 같잖아. 근데 얘는 같을 수도 있다라는 설명을 한 거야. 오케이? 왜냐면은 예를 들어서 fx가 뭐라고 놔볼까? 여기 놨네, 그치? 3x. 그리고 여기서 어떤 gx가 3x 극한값이 같은 거. 오케이. X제곱 플러스 3 이렇게 놓은 거야. 3x. 그러니까 어쨌든 얘가 더 크잖아. 그치? 하지만 limit x가 만약에 그 a가 0이면 0으로 가까이 갈 때 3x도 0이고 limit x가 0으로 가까이 갈 때 x제곱 플러스 3x라고 하는 gx도 0이니까 둘이 같은 값이 나왔지. 그래서 여기서는 반드시 극한값은 같을 수도 있으니까 함수 자체가 같지 않아도 그 함수들의 극한값은 같을 수가 있기 때문에 등호가 꼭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야. 오케이? 자, 그래서 이제 넘어가서 필수 예제들을 하나씩 풀어볼게.